그분도 이제 기독교윤리학 전공해서 저랑 같이 교수 생활도 하고 그랬는데, 교수로서 나름의 신념을 가지고 가르치는 것도 보호돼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는 것이고요. 아까 얘기한 대로 표현하는 방식에 있어서 저는 정죄가 아니라 너무 무례하게 표현하는 것보다는 그들의 아픔과 상처를 같이 쓸어안고 치유하고 상담하고 설득하는 꾸준한 노력이 필요하다. 우리는 정죄하는 게 다가 아니잖아요. 치유해야 되고 또 뭔가 문제의 해결점을 제시해야 되고 또 어떤 면에 보면 그분들이 우리의 목회의 대상이기 때문에 그분들 설 자리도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노력을 해야 된다고 저는 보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놓치고 있는 것들은 그분들을 마치 여기에서 몰아내는 것처럼 생각이 되면 어디 가겠어요? 극단적인 행동을 할 수밖에 없고, 어떤 면에 보면 인권운동한다는 사람들이 소위 그들을 포로로 삼고 자기들의 목적을 위해서 이용하는지도 모른다고요. 그래서 나는 우리 기독교 안에서도 조금 더 열린 생각을 가지고 우리의 가치가 소중하면 그것이 그들에게 와 닿을 수 있는 방법으로 노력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